이야, 좋다. 정상 도착했습니다. 그 한 줄, 그 뒷산이 뭔지 모르겠다만 대단하네. 자, 저 팔공산 아이가 팔공산. 정상 도착했습니다. 오늘 멋지게 또 유튜브 하나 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따가 뵙겠습니다. 끝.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일곱 번째 인사드립니다. 혜국TV 문관입니다. 예, 저는 2019년 5월달에 다발성 골수종 혈액암 말기 판정을 받고 지금 이제 2년이 거의 다 돼갑니다. 이제 초기 상태로 계속 관리를 꾸준히 이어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난 한 달간 굉장히 일들이 많았거든요. 절대로 암에는 걸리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혹시 걸리시더라도 용기 잃지 마시고 극복하도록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발골수종 환자들이 어떻게 내 암을 확인을 하고 어떻게 치료를 하고 이런 질문들이 유튜브에 댓글에 많이 와 있어서 그 환자분들하고 통화도 했고, 또 다른 직장암 환자분도 소개를 받아서 통화를 했고, 또 안타깝게도 제 친구가 불알 친구입니다. 여자친구인데 2019년 10월 달에 이제 저한테 교통비 하라고 봉투에 10만원 넣어서 준 친구인데, 그 친구도 안타깝게 췌장암 소식을 듣게 됐습니다. 이제 그 친구도 이제 용기를 제가 줘야 하고, 제가 할 일이 굉장히 많아졌네요. 돈도 벌어야 되고 바쁜데 이런 암 환우들한테 용기도 심어줘야 되고, 이제 건강 전도사로서 열심히 또 활동을 해보고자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 다발골수종 환자들이 이제 자기 병기도 잘 모르고 어떻게 운동을 하는지도 잘 모르고 이 치료를 어떻게 진행을 하면 좋은지도 잘 모르고, 그리고 유튜브에도 기본적인 뭐 다발골수종 환자들의 치료, 그리고 어떻게 뭐 이렇게 치료한다 그런 내용들만 나오지 정확하게 심도 있는 설명을 해주는 의사분들이 없어서 제가 거기에 덧붙여서 제가 똑같은 그 암을 겪고 있는 환자로서 제 생활하고 있는 거, 운동하고 있는 거, 먹는 거, 요런 걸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한 달 동안 많은 일이 있었는데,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초등학교 또 여자친구가 췌장암 소식을 전해와서 너무 지금 좀 안타깝고 그 친구도 많이 위로하고 지금 힘을 실어줘야 됩니다. 그리고 내일 한번 조직검사 결과가 나오는 걸로 알고 있는데 열심히 한번 옆에서 돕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신랑도 제 친구인데 그 친구도 또 암, 갑상선암 수술도 했고 그런 상태라서 아마 두 부부가 굉장히 힘들 텐데 열심히 옆에서 돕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난 한 달 동안 한 분은 그 74년생 남자분이신데 다발성 골수종 판결을 받고 6개월 정도 이제 로터스 치료, 천연물 항암 치료입니다, 하고 계시고, 척추 압박골절이 한 10군데 정도 오셔가지고 잘 못 걷고, 또 세면대에서 넘어져가지고 갈비뼈 10대 부러지셔가지고 또 누워서 힘들게 지금 투병 중이신데, 이분도 통화를 통해서 어떻게 하면 되느냐 이런 걸 좀 물으시길래 용기를 좀 줬습니다. 근력 운동을 반드시 해야 되고, 운동을 통해서 이 치료는 장기적인 치료가 필요하기 때문에 꼭 운동이 필요하고 식이요법이 필요하다는 걸 좀 알려드렸고, 또 한 분은 50대 여성분인데 저보다 한 살 많아요. 51살 되겠네요. 이제 이분도 제 동영상을 보시고 신랑분께서 전화가 오셔서 곧 죽는 사람처럼 너무 힘들어 하신다, 부인께서. 근데 이제 내용을 들어보니 조금 뭐 초기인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이제 골수검사 결과를 얘기를 들었더니 나쁘지 않게 다행히 초기라 지금 좀 얼굴에 좀 미소를 띠고 항암 방사선 안 해도 된다, 그런 상태가 아니기 때문에 3개월 뒤에 다시 검사를 해보자 라고 하신 부분이 아마 한 달 전쯤 통화를 하고 제가 시키는 대로 뭐 이것저것 바꾸시고 식이요법 하고 하신 부분이 도움이 되지 않았나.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고맙다는 전화도 받았고 고등어도 한 박스 이렇게 얻어서 제가 먹고 있습니다. 그리고 한 분은 저하고 동갑내기네요. 친구 같은 회사 이사로 근무하는 여성분이신데 평소에 괜찮다가 조금 뭐 소화도 잘 안되고 속이 더부룩해서 갔는데 직장암 판정을 받으신 여성분이 한 분 계세요. 그분도 지금 이제 항암을 들어가기 전에 이것저것 검사하고 뭐 통증 견뎌가시면서 이제 1차 항암이 들어가기 전입니다. 전인데 그분도 의지가 강하셔서 아마 저하고 제가 시키는 대로 뭐 음식도 그렇고 운동도 그렇고 하루 10,000보씩 걷고 계신다고 하시는데 힘내라고 한번 또 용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그분도 아마 잘 견디지 않으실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주변에 너무 많은 분들이 암 환자 분들이 생겨서 야, 이러다가는 정말로 3명 중에 1명이 진짜 암 환자가 맞다는 것을 제 몸소 느끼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절대로 암에 걸리지 마세요. 걸리시면 길을 한참 돌아가야 됩니다. 완치가 쉽지 않고, 그리고 감기처럼 달고 아마 평생을 가야 되지 않을까 싶은 생각도 들고, 그래서 오늘은 이 다발성 골수종 암 환자들, 그리고 뭐 다른 암 환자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분들도 아마 저처럼 이렇게 따라 하시면 암 치료하는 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서 몇 가지 당부의 말씀과, 그리고 다발골수종 환자들의 이 병기를 구분하는 방법, 그리고 혈액검사 어떤 걸 꼭 내가 알아야 하나, 그리고 어떤 부수적인 치료를 통해서 내가 극복을 할 수 있나, 요거에 대해서 오늘 좀 같이 공유를 하고자 합니다. 그래서 오늘 다발성 골수종 이제 암 환우들은 일반적으로 뭐 항암 방사선 조혈모세포 이식 수술을 통해서 완치가 될 수 있다, 뭐 치료 과정은 이렇게 된다는 게 거의 대부분 의사들이 말하는 거고, 뭔가 대안을 제시하거나 음식 조절이나 이런 뭐 운동이나 재활이나 이런 부분은 얘기를 잘 안 해주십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을 오늘 말씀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병은 딱히 물어보면 원인도 없고, 뭐 방사선 과다 노출 또는 뭐 면역이 떨어졌다, 이 정도로 뭐 원인이 크게 없습니다. 없고, 지금은 이제 골수종 치료제가 많이 생겨서 항암 방사선 이외에 이 치료제에 의존하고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옛날보다는 생명 연장도 굉장히 좀 길어진 편이고, 대신 치료도 이제 길어진 편이고, 생각보다 완치가 쉽지 않다는 거는 좀 알고 계셔야 될 것 같습니다. 통상 예전에는 이제 65세 이상 나이가 드신 분들께 많이 발생되는 이 다발골절 또는 이 늑골의 잦은 골절, 그리고 골다공증이 좀 심한데 한번 혈액검사해 보면 나타나는 그런 경우가 많은데, 지금은 20대도 나오고 30대도 나오고 40대 이렇게 지금 많이 나오고 있는 현실이어서 지금 일반적으로 암처럼 굉장히 흔한 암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환자 숫자가 많이 늘고 있죠. 지금 현재 서울의 은평성모병원에는 다발골수종 센터가 국내에서 처음으로 생겼어요. 아마 그쪽에 가서 치료를 시작해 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집중 치료를 할 수 있는 시대가 열렸습니다. 저도 나중에는 아마 한번 찾아가 보지 않을까 싶은 그런 생각이 있네요. 그래서 이 병은 병기를 어떻게 구분하느냐, 그것도 잘 모르시고, 어떤 혈액 검사를 통해서 내 병기 진행을 알 수 있느냐, 이런 것도 잘 모르시는 분들이 질문이 있으셔서 오늘 그거에 대해서 일단 말씀드릴게요. 혈액 검사는 일단은 이 병은 백혈병이나 림프종, 다발성 골수종, 요 세 가지 암은 종양 표지자 검사 중에 혈액 검사입니다. 베타2 microglobulin 암 종양 표지자 수치를 통해서 2.4 이하면 정상이고, 3.0 이상이면 초기, 그리고 5.0이 넘어가면 2기 이상, 그리고 그 이상이 되면 말기, 이렇게 수치로 병기 구분을 하게 됩니다. 우선 그렇고, 그 다음에는 신장이 같이 나빠질 수 있기 때문에 크레아티닌이라는 신장 수치 검사도 혈액을 통해서 같이 합니다. 그 수치도 1.2 이하로 유지를 해 주시는 게 굉장히 좋고, 그래서 음식 조절이 굉장히 필요한 편이고, 그리고 간 수치, 혈구 수치, 그 중에 이제 LDH 수치라고 있습니다. 세포 내에 존재하는 효소 중에 하나인데, 이게 손상이 되면 혈액으로 유출이 되거든요. 이 손상 지표로 이용하는 수치입니다. 그리고 암, 신장, 그리고 간질환, 심근경색 등 진단 및 모니터링에도 이용하는 것이 이 수치이기도 합니다. 이 수치도 꼭 같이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 수치 가지고 이제 암의 다발골수종의 진단 여부를 판단을 하게 됩니다. 이렇게 혈액 검사는 꼭 하시고, 그리고 소변 검사 중에 벤스존스 단백질 수치라는 게 있습니다. 벤스존스는 원래는 사람 이름인데 이제 형질세포입니다. 항체생산 백혈구라고 얘기하는데 거기서 만들어지는 단백질의 수치를 이야기합니다. 이 벤스존스 단백질 수치가 양성으로 나오는 게 다발골수종 환자들이 소변에서 대부분 검출이 됩니다. 요게 이제 음성으로 나와야지 치료가 되고 있다는 증거로 볼 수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최초 2019년 5월에 양성 판정을 받았고, 이 검사가 1년 한 반쯤 안 됐죠. 그쯤 시점에 검사를 했는데 다행히 축하의 말을 들으면서 음성으로 판정이 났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좋았던 기억이 있는데 지금도 아마 계속 유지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소변 수치가 음성으로 나와야만 치료가 되고 있다는 신호로 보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정도로 제 다발골수종 상태를 먼저 본인들이 파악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지금부터가 이제 굉장히 중요합니다. 어떻게 기본적인 치료 이외에 대체요법으로 내가 더 나을 수 있게 내 몸을 만들 수 있는가, 다발골수종 환자들, 물론 일반 암 환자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꼭 지켜야 될 거 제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운동입니다. 항암 방사선을 하든지 세포독성 항암이죠. 기본적인 치료를 하고 계신다든지 암 수술을 하고 방사선 치료를 하고 계신 분이라든지 다발골수종 환자들처럼 이 면역치료나 또는 이 로터스 같은 천연물 항암 약을 먹고 계신 분들이나 이런 분들 모두 마찬가지입니다. 그걸 하고 있더라도 꼭 필요한 게 운동입니다. 운동 중에도 근력 운동을 꼭 하셔야 됩니다. 근력 운동을 통해서 면역을 좀 높이고 땀을 흘리게 되는 거죠. 체내 온도를 1도씩 올려주는 거, 이거 굉장히 필요합니다. 허벅지, 종아리, 그리고 상체 운동, 그리고 다발골수종 환자들은 대부분 뼈가 약해져 있기 때문에 이 뼈 주변 근육을 강화시켜주는 운동, 이걸 무조건 해야 됩니다. 척추 압박골절이 기본적으로 오기 때문에 통증이 굉장히 심하고 운동하기 굉장히 힘듭니다. 힘든 상태인데 이 상태를 꼭 견디고 이겨내셔야 됩니다.
저도 3개월 정도는 못 걷고 서서 잠을 자고 진짜 이 보조기를 통하거나 자식의 손을 잡거나 어깨를 빌려서 한 걸음 한 걸음 운동을 했던 그런 기억이 나는데, 주변 지인분들은 많이 보셨거든요. 부끄러워할 이유도 없고 한 걸음 걷는데 1분 걸리더라도 하셔야 됩니다. 하셔야 되고, 못 나가면 집에서라도 앉았다 일어났다부터 시작해서 무조건 하셔야 됩니다. 무조건. 이거는 꼭 필요한 운동입니다. 좀 자신감이 생기면 이제 등산도 하고 헬스장 가셔가지고 조금 조금씩 운동을 배우셔서 하는 거, 이런 거고, 요거는 꼭 지켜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한 가지 방법, 혼자 못 하시니까 누구의 도움을 받아야 되겠죠. 그래서 도수치료, 정형외과 가면 도수치료 받잖아요. 그래서 도수치료를 받을 수 있는 병원을 찾아가셔서 상황을 이야기하시고 엑스레이 찍으시고 나한테 맞는 운동을 할 수 있는, 내 스스로 재활할 수 있는 운동법을 배우셔야 됩니다. 운동법을 배우셔서 척추 근력, 주변 운동을 반드시 하셔야 됩니다. 반드시 하시고, 저도 2개월, 3개월 정도 운동하는 방법을 배워서 헬스장을 끊어서 집에서 홈트레이닝 세트를 구비해서 집에서라도 계속 끊이지 않고 지금 계속 거의 2년째 하고 있습니다. 그게 저한테는 굉장히 도움이 됐고, 지금 제가 관리하고 있는 데 있어서 엄청나게 큰 이익을 주는 운동으로 제가 지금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시간은 걸리지만 반드시 필요합니다. 이거 이렇게 땀 흘리셔야 됩니다. 이거 안 하면 다발골수종 환자들은 누워서 죽습니다. 죽음을 기다리는 수밖에 없습니다. 절대로 절대로 필요하기 때문에 운동하셔야 됩니다. 특히 나지막한 산 같은데 오르막이죠. 오르막을 걸으셔야 되고, 러닝머신을 걸을 때도 인클라인 이렇게 오르막을 세워놓고 한 30분 이상씩 걷는 거, 그걸 꼭 추천드립니다. 천천히 걸으셔도 되고, 좀 몸이 괜찮으면 조금씩 빨리 5분씩 좀 빨리 또 걷다가 인터벌 운동으로 그렇게 꼭 해주시기 바랍니다. 평지 1시간 걷는 거 아무런 의미 없습니다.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평지를 걷는 거 30분 이렇게 뭐 올레길 걷는 거 그런 거는 전혀 운동이 되지 않습니다. 암 환자들에게는 아무런 의미가 없는 운동일 수 있습니다. 꼭 오르막을 걷거나 좀 숨이 차는 그런 운동을 꼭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음식 조절입니다. 음식 조절은 가장 힘든 부분이죠. 먹고 싶은 거 참는 게, 못 참는 게 참 힘들죠. 힘들지만 가장 쉬울 수가 있습니다. 우선 물부터 바꾸시기를 권합니다. 물은 어떤 물? 네, 상온에 있는 해양 심층수 직접 사 드시면 됩니다. 요즘에 뭐 회사들이 많죠. 뭐 N사, 그리고 A사, 또는 뭐 에비앙 같은 거 삼다수 이런 걸 꼭 사 드시고, 제주 뭐 해양 심층수, 뭐 울릉도 해양 심층수 많습니다. 이런 물들을 직접 사셔서 상온에 두시고 드시면 되고, 아침에는 가급적 일어나셔서 따뜻한 물 꼭 챙겨 드시고 따뜻하게 해서 드시는 게 좋습니다. 거기에 이제 뭐 차가버섯 같은 거, 벌나무, 오가피 같은 거 넣어서 이제 우려서 따뜻한 물로 드시는 것을 권합니다. 그리고 아침, 점심, 저녁 식사는 어떻게 하느냐? 매일 아침 저는 계란 삶은 거 2개를 먹거든요. 계란도 어떤 계란 아시지요? 네, 유기농 계란입니다. 좀 비싸도, 지금 계란값이 엄청 비싼데 비싸더라도 10,000원이 넘는 거, 아니면 주변에 양계장 하시는 분 계시면, 뭐 다 키우시는 분 계시면 한 판에 10,000원씩 20,000원씩 해도 그거 사 드시는 것을 권하고, 저는 그렇게 좀 하고 있는 편이고, 저희 집 사람이 굉장히 애를 먹습니다. 이 재료들 구하는데 꼭 저는 계란 이런 걸 먹고 있고, 야채도 유기농 야채를 마트 가면 팔잖아요. 그런 걸 데쳐서 이 지퍼백에 다 넣어 놓고 가족들이 도와주셔야 됩니다. 가족들 옆에서 도와주셔야 되고, 뭐 걷지도 못하고 이런 데 가서 뭐 쉽게 다 장 봐갖고 다 준비를 못하니까 지금 아내의 덕을 굉장히 많이 보고 있거든요. 그것에는 돈을 절대 아끼지 않습니다. 그리고 식전에 선과일을 좀 드시고, 그리고 현미밥, 채소식 좀 데쳐서 먹는 거, 이거를 오전에는 하고 있고, 고기류는 최대한 좀 줄이시고 제철 과일 드시는 거는 권합니다. 그리고 야채하고 섞어서 드실 때는 들기름 또는 올리브유, 뭐 아르간 오일 같은 거 이런 것 좀 뿌려서 발사믹 소스하고 같이 곁들여 드시면 괜찮습니다. 이렇게 좀 꾸준히 노력을 하시고, 점심 같은 경우에 밖에서 식사를 하게 되시면 뭐 탄수화물 보통 흰 쌀밥이 많잖아요. 그러면 한두 숟가락 먹고 나머지 야채류 저는 많이 섭취를 하는 편입니다. 비빔밥류를 많이 먹게 되죠. 간이 많이 되어 있지 않는.
그리고 세 번째, 저녁은 조금 소식을 하시고, 저는 많이 먹는다고 맨날 혼나거든요, 와이프한테. 어떻게 혼나냐, 어떻게 암 환자가 그렇게 맛있게 많이 먹을 수 있냐고, 이해가 안 간다고. 근데 맛있는 거는 뭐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먹습니다. 일단은 먹는데 소량으로 소식하고 좀 꼭꼭 씹어서 식사 시간이 저는 많이 길어졌어요. 5분 10분 안에 다 먹다가 지금은 10분 넘게 앉아가지고 밥을 먹게 되고, 그리고 아무래도 좀 양은 좀 줄었습니다. 준 대신에 다른 거 이렇게 밤 삶고 뭐 고구마 이런 거를 조금 조금씩 이제 자주 먹는 편입니다. 와이프한테 혼나기 싫어서 몰래 먹기도 합니다. 그거는 좀 와이프가 알면 혼내겠지만, 최대한 7시 이후에는 좀 안 먹고 아침 7시까지 12시간 속 비우는 거, 요것도 꼭 같이 해주시면 굉장히 도움이 될 겁니다. 이렇게 하시다 보면 좋은 게 뭐냐면 화장실이 확실히 표시가 납니다. 저도 이렇게 하고 뭐 보조식품도 뭐 한두 가지, 한 서너 가지 먹고 있는데, 이제 속에 장의 균형을 맞추기 위해서 그것도 제가 선택해서 먹고 있는 거는 다음 8편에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식 조절하면서 운동하고 이 똑바른 생활을 하다 보니 바뀌는 게 뭐냐, 중요한 건 밀가루, 설탕, 튀김류 뭐 이런 거 전혀 뭐 가공식품, 식품 첨가물 많이 들어가는 거 이런 거 전혀 안 먹다 보니 음료수 전혀 안 먹거든요. 밀가루 음식 전혀 안 먹고 장이 균형을 좀 잡아가면 이 화장실 갔을 때 그 변을 보게 되면 항상 일률적으로 똑같이 비슷한 양의 화장실 횟수를 가게 되고 굉장히 속이 편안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그래서 화장실 갔다 올 땐 요즘 계속 기분이 좋습니다. 그리고 밀가루 빵을 너무 먹지 말라고 하니까 아마 여성분들은 고생을 좀 하시는데, 식탐 같은 걸 못 줄여서 밀가루 빵 아닌 통밀, 호밀로 만든 천연 발효종 빵이 있습니다. 다행히 구미에서 전국으로 택배 나가는 그 업체가 하나 있거든요. 그 젊은 친구가 대단합니다. 서울에서 이제 아버지도 하고 계시고, 다행히 구미로 장가로 오는 바람에 제가 큰 덕을 보고 있는데, 암 환우들이 굉장히 많이 택배로 주문해서 먹고 있는 천연 발효종 빵입니다. 국내에서는 유일하지 않을까. 나머지 뭐 TV 나오고 이런 방송 탄 뭐 일부 빵집도 있긴 한데 거기보다 더 신뢰할 수 있습니다. 궁금하시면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그 빵집도 따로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다발골수종 환자들은 꼭 해야 될 게 있습니다. 모든 암 환자 마찬가지입니다. 귀찮더라도 정기적인 검사 꼭 하셔가지고 본인 혈액 확인하시고, 그리고 너무 힘들지만 너무 고통스럽고 운동하기도 힘들고 어떻게 하냐 이렇게 힘들지만 하셔야 됩니다. 운동하셔야 되고 근력 운동 꼭 하셔야 되고, 그리고 너무 지키기 힘들지만 음식 조절 안 하시면 안 됩니다. 이 세 가지 안 지켜주시면 결국 죽음을 받아놓고 기다리는 암 환자일 수밖에 없습니다. 저는 오늘도 금오산 정상을 다녀왔습니다. 일반인도 가기 힘들다고 하는 정상을 저는 매주 안 빼먹고 가고 있습니다. 갔다 내려오면서는 또 쓰레기 줍고 내려오고 이제 눈치도 안 보거든요. 같이 가는 후배가 있어서 굉장히 고마운데 혼자 갈 때도 이제 쓰레기 줍고 내려오는 버릇이 생긴 것 같아요. 차에는 항상 쓰레기 봉투가 준비되어 있고 늘 하시는 분도 계신데 저는 일주일에 한 번은 산에 정상 갔다 내려오면서 꼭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등산은 안 빼먹고 하는 운동이고, 헬스클럽도 못 가면 저는 집에서 108배를 합니다. 저는 종교가 불교이긴 합니다만 나는 걷기도 힘들고 나가서 운동하기 힘들고 이런 환자들은 하루에 한 번씩 108배를 하는 것을 저는 권합니다. 10번도 좋고 조금 조금씩 실력이 늘 수도 있거든요. 척추 주변 근육 운동, 그리고 스트레칭 하듯이 쫙 펴줄 수 있고 온몸 운동입니다. 그걸 꼭 권하고 꼭 재활센터 가셔가지고 운동을 배우시기를 다시 한번 간곡히 부탁을 드립니다. 이 세상의 모든 암 환자들이 저를 통해서 용기를 좀 얻고, 그리고 저처럼 일상생활 하면서 다른 사람들하고 웃을 수 있고 이렇게 생활할 수 있도록 다 같이 좀 노력해서 환한 세상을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 모든 아픈 세상의 아픈 환우들에게 빛이 되고 싶습니다. 다 같이 노력하면 할 수 있겠죠? 한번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의사도 아니고 그냥 뭐 책 읽고 좀 배운 것도 있고 제가 직접 경험해서 좋아지는 것을 좀 제 몸소 느끼고 있기 때문에 전해드리는 거고, 이 또한 실천 없으면 아무것도 되지 않습니다. 꼭 실천이 필요하고 따라해 보시기 바랍니다. 모든 암은 극복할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우선 생각부터 바꾸시고 살 수 있다.
그리고 건강한 사람들은 절대로 저 따라 하시면 암에 걸리지 않을 겁니다. 제가 하는 식단대로, 그리고 제가 먹지 말라는 거 먹지 마시고, 그리고 하라는 운동 하시고, 우리 암 환자들은 살기 위해서 운동을 합니다. 근데 건강한 사람들은 더 건강해지기 위해서 운동을 하지 않습니까? 그죠? 그래서 우리같이 이렇게 살기 위해서 운동을 하는 이런 후회는 꼭 하지 말고 건강할 때 꼭 지키시기 바랍니다. 맛있다고 아무거나 입으로 막 드시면 안 된다는 거 아시죠? 꼭 명심하시고 따라해 보시기 바랍니다. 저는 8번째 방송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